걷고 운동하며 모든 것을 올바르게 하고 있는데도 왜 다리가 약해지는 걸까요? 왜 계단이 점점 더 가팔라지는 것처럼 느껴질까요? 의자에서 일어나는데 예전보다 더 오래 걸릴까요? 단순히 노화 때문일까요? 아니면 조용히 해를 끼치는 다른 요인이 있을까요? 여기에서 여러분은 놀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들이 잘못하고 있는 것이 아닐 수 있습니다. 이미 여러분도 모르게 해로운 행동을 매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노인들은 매일 조용한 실수를 저지르며 과일이 건강하고 자연적이며 유익하다고 평생 들어왔기 때문에 올바른 선택을 하고 있다고 굳게 믿습니다. 물론 대부분의 과일은 그렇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이야기하지 않는 진실이 있습니다. 모든 과일이 노인에게 적합한 것은 아닙니다. 실제로 우리가 매주 아무렇지 않게 먹는 일부 과일은 점진적으로 다리를 약하게 만들고 무릎 통증을 유발하며 관절 염증을 악화시키고 걷기를 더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건강하다고 알려진 과일들이 실제로는 여러분의 이동성, 균형, 다리 근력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은 변하고 혈액순환은 약해지며 신진대사는 느려지고 한때 우리에게 유익했던 음식들이 이제는 미묘하게 해를 끼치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특히 특정 과일들이 그렇습니다. 겉으로는 무해해 보이고 달콤한 맛이 나지만 혈당 수치에 영향을 미치고 관절 염증을 유발하며 다리를 약하게 만드는 산, 탄수화물 및 기타 물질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더 나쁜 것은 손상이 점진적이고 미묘하며 짧은 산책 후 종아리에 날카로운 통증이 느껴지거나 허벅지에 지속적인 불편함이 느껴지거나 무릎에 이상한 뻣뻣함이 느껴지기 전까지는 감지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60세 이상이라면 피해야 할 가장 위험한 과일 7가지를 공개할 것입니다. 특히 다리를 장기적인 손상, 통증, 약화로부터 보호하고 싶다면 말입니다. 겉으로는 무해해 보이지만 이 과일들 중 어느 것도 안전하지 않습니다. 진실을 알고 나면 여러분은 과일 바구니를 다시는 똑같이 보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니 끝까지 함께 해주십시오. 여러분의 근력을 소중히 여기고 안정적이고 강하며 통증 없는 다리를 유지하고 싶다면 여러분의 몸은 이 경고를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시작하기 전에 잠시만요. 건강에 관심이 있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을 켜십시오. 여기서는 아무도 이야기하지 않는 진실을 공개합니다.
여러분이 저와 함께하는지 알고 싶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공감된다면 댓글 섹션에 1분을 입력하십시오. 그렇지 않다면 0분을 입력하십시오. 여러분의 목소리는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파인애플의 숨겨진 위험. 첫 번째 과일은 염증을 줄이는 것으로 칭송받지만 실제로는 노인들에게 반대 효과를 가져올 수 있는 파인애플입니다. 파인애플은 열대지방의 과즙이 풍부하고 상쾌한 과일로 브로멜라인이라는 성분 때문에 수년간 천연 항염증제로 칭송받아왔습니다. 하지만 반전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파인애플이 염증을 줄인다고 믿지만 노인들에게는 조용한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파인애플은 강한 산과 천연 설탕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설탕은 60세 이상이라면 보이는 것만큼 무해하지 않습니다. 설명해 드릴게요. 나이가 들면서 우리의 혈관은 더 취약하고 민감해집니다. 설탕 증가에 더 이상 똑같이 반응하지 않습니다. 파인애플은 이 점에도 불구하고 혈액에 강력한 천연 설탕을 전달합니다. 이것이 여러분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혈당 수치를 빠르게 올립니다. 이 급격한 상승은 다리, 발, 근육에 혈액을 공급하는 작은 혈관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혈액순환이 악화되면서 다리에 도달하는 산소가 줄어듭니다. 이것이 무엇을 유발하는지 아십니까? 통증, 피로, 부기입니다. 짧은 산책 후 다리에 둔하고 축 늘어지는 통증이 느껴집니다. 서 있으면 무릎이 뻣뻣해집니다. 하루 종일 앉아 있었는데도 갑자기 발목이 아픕니다. 더 있습니다. 파인애플은 달콤할 뿐만 아니라 산성입니다. 이 산은 관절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미 염증이나 관절염이 있는 경우 더욱 그렇습니다. 마치 발목, 엉덩이, 무릎에서 이미 타고 있는 불에 기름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어떤 분들은 파인애플을 섭취한 후 다리가 무거워지는 것을 느낀다고 합니다. 마치 근력이 점차적으로 빠져나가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것도 알아두십시오. 혈액 희석제와 같은 약을 복용 중이라면 잘 알려진 효소인 브로멜라인이 특정 약물과 상호작용하여 약효를 너무 강하게 하거나 효과가 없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위험한 측면은 이것입니다. 파인애플은 명백한 부작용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명확한 징후나 즉각적인 통증이 없습니다. 대신 점진적으로 스며들어 결국에는 예전처럼 움직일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가장 슬픈 부분은 대부분의 노인들이 건강을 위해 먹는 과일이 매년 경험하는 다리 약화에 기여한다는 것을 깨닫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파인애플을 완전히 피할 필요는 없지만 지속적인 다리 통증이나 설명할 수 없는 부기가 있다면 섭취량을 제한해야 합니다. 손상은 미묘하지만 실제입니다. 바나나의 달콤한 함정. 이제 항염증 성질을 가진 파인애플조차 노화된 다리에 이렇게 해로울 수 있다면 다음 과일은 어떨까요? 부드럽고 맛있으며 근력과 칼륨 수치를 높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여러분을 속일 수 있습니다. 바나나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바나나는 부드럽고 달콤하며 칼륨 함량이 높아 훌륭한 음식으로 여겨집니다. 에너지를 제공하고 경련을 예방하며 근육에 유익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노인들에게는 상황이 다릅니다. 바나나는 풍부한 천연 설탕과 빠르게 소화되는 탄수화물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섭취 직후 혈당 수치가 급격히 상승하고 몸이 인슐린 저항성을 보이기 시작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정기적으로 발생하면 혈액순환이 약해지고 염증이 증가하며 결과적으로 다리가 고통받습니다. 걷거나 계단을 오를 때 둔한 통증, 식사 후 다리 무거움, 종아리 뻣뻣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닙니다. 바나나는 특히 심장 문제가 있는 경우 체액 저류를 증가시킵니다. 이것은 관절이 뻣뻣해지고 발이 붓고 발목이 부풀어 오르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그 효과는 조용합니다. 여러분은 바나나가 근육에 도움이 된다고 믿어 바나나를 먹습니다. 대신 그것은 점진적으로 여러분의 근력을 고갈시킬 수 있습니다. 가장 나쁜 부분은 즉시 영향을 미치지는 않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바나나를 먹는 것이 움직임을 더 어렵게 만들고 통증을 증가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리가 자주 무겁고 아프고 붓는다면 접시에 있는 과일을 고려해 보십시오. 바나나는 처음 보이는 것만큼 친숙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포도에 숨겨진 산성 공격. 바나나처럼 근육을 지지하는 것으로 알려진 과일도 이런 효과를 일으킬 수 있는데 더 작은 것이 이런 효과를 일으킬 수 있다면 어떨까요? 작고 매력적이며 순진해 보이는 다음 과일은 관절을 타오르게 할 수 있습니다. 포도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포도는 순진해 보이고 작고 과즙이 풍부하며 간식으로 먹기 쉽습니다.
또한 심장 건강에 좋고 항산화제가 풍부하다는 좋은 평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노인들이 포도를 섭취할 때 가벼운 다리 통증, 뻣뻣함, 염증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포도에는 과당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고농도로 섭취할 경우 잠재적으로 해로운 물질이며 간에서 직접 흡수되어 지방과 요산으로 전환되는 설탕입니다. 간이 완전히 처리할 수 없을 때 특히 발가락, 발목, 무릎에서 실제 손상이 시작됩니다. 요산은 관절에 축적되어 간헐적인 타는 듯한 통증, 아픔, 부기를 유발합니다. 이 성가신 통증은 가벼운 걷기조차 어렵게 만듭니다. 밤에 엄지발가락에 찌르는 듯한 통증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까? 종아리에 예상치 못한 뻣뻣함을 느낀 적이 있습니까? 그것은 한 움큼의 포도가 요산 수치를 높이는 것과 같은 간단한 일 때문일 수 있습니다. 또한 과당은 몸의 만성염증을 유발합니다. 이것은 움직임이 느려지고 압력이 증가하며 뻣뻣함이 증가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포도는 또한 과식하기 매우 쉽습니다. 계속해서 조금씩 먹기 충분히 작습니다. 깨닫기도 전에 두세 컵을 먹어버리고 설탕이 빠르게 축적됩니다. 따라서 포도가 건강한 간식처럼 보일지라도 나이가 들면서 미묘하게 다리를 약화시키고 유연성을 줄이며 덜 편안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그 달콤함 뒤에 무엇이 숨어 있을지 알게 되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정기적으로 포도를 섭취하고 있고 뻣뻣함과 부기가 증가하고 있다면 이 연관성을 고려해 보십시오. 수박의 달콤한 배신. 하지만 해로울 수 있는 다른 맛있는 과일도 있습니다. 또 다른 과일은 무성하고 생기 있고 수분 공급으로 유명합니다. 속지 마십시오. 속은 물처럼 느껴지지만 설탕처럼 작용합니다. 수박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수박은 가볍고 상쾌하며 수분 공급과 여름의 상징입니다. 이 수분이 많은 과일이 조용히 다리를 손상시킬 수 있을까요? 이상하죠? 모두가 수박이 수분 공급에 훌륭하다고 동의합니다. 안전하다고 느껴지고 칼로리가 거의 없으며 대부분 물입니다. 하지만 비밀은 이것입니다. 수박은 매우 높은 혈당 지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탕처럼 혈당 수치를 빠르게 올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잦은 혈당 급등은 노인들에게 상당한 해를 끼칩니다. 특히 다리에 그렇습니다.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혈당이 빠르게 상승하면 몸은 인슐린을 분비합니다. 그러나 노화된 몸에서는 인슐린 조절이 좋지 않습니다.
이것은 특히 혈액순환이 불충분한 부위에서 염증을 유발합니다. 이것이 어디에 나타날까요? 종아리, 발목, 무릎입니다. 식사 직후 다리 피로, 가벼운 산책 중 둔한 통증, 발목 주위에 지속적인 부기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계단을 오르는 것이 산을 오르는 것처럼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수박은 가벼운 질감을 가지고 있지만 속은 매력적인 덫처럼 작용하여 여러분의 다리를 부드럽게 지치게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수박이 과즙이 풍부하고 상쾌하기 때문에 많은 양을 섭취합니다. 한 조각이 두 조각, 그리고 세 조각이 됩니다. 더 많은 설탕, 더 많은 스트레스, 증가된 염증을 추가합니다. 이것은 기만적입니다. 여러분은 물을 섭취한다고 생각하지만 대신 혈당이 급등하고 혈액순환이 힘들어지며 결과적으로 다리가 고통받습니다. 수박이 실제로 노인들의 수분 공급에 도움이 될까요? 아니면 한 입 한 입이 미묘하게 움직임의 불편함을 증가시킬까요? 수박이 정기적으로 식단에 있고 다리가 최근 더 피곤함을 느끼고 있다면 다시 생각해 볼 때일지도 모릅니다. 오렌지에 숨겨진 산성 공격, 비타민C와 건강과 관련된 과일로 넘어갑시다. 주스, 면역력 강화 음료, 아침 식사에 모두 포함됩니다. 그러나 노인들은 관절에 대한 산성 공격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오렌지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오렌지는 밝고 향기롭고 주스, 건강보조제, 아침 식사 접시에 흔히 있습니다. 비타민 C 덕분에 면역력을 높인다고 합니다. 그러나 오렌지는 노인, 특히 60세 이상에게 불편한 진실을 숨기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시트러스 광채 뒤에는 관절이 싫어하는 산이 있습니다. 오렌지는 시트러스가 풍부합니다. 이것이 정상적으로 보일지라도 특히 여러분의 몸이 이미 염증, 뻣뻣함 또는 관절염과 싸우고 있다면 조용한 관절 자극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무릎이 점진적으로 뻣뻣해지고 지속적인 엉덩이 통증, 장시간 앉아있은 후 다리 불편함, 이동성 감소, 부기 증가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단순히 노화 때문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매일 아침 오렌지 주스를 마시는 건강한 습관이 여러분이 예방하려고 하는 바로 그 통증에 기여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봅시다. 오렌지의 시트르산은 위장뿐만 아니라 혈류로 들어가 관절의 섬세한 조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과일의 천연 설탕과 결합될 때 혈당 변동을 유발합니다. 그 결과 몸 전체에 염증이 생깁니다. 무릎, 발목, 종아리로 염증이 퍼지면서 한 걸음 한 걸음이 더 무겁고 고통스럽게 느껴집니다. 아시겠지만 오렌지는 젊은 사람에게는 해를 끼치지 않을 수 있지만 노화된 관절과 느린 혈액순환을 가진 노인에게는 그 효과가 미묘하게 발전합니다. 가장 어려운 부분은 오렌지가 오랫동안 건강과 관련되어 왔기 때문에 여러분은 유익한 일을 한다고 믿고 오렌지를 섭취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여러분은 오렌지가 건강을 지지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청사과의 예상치 못한 부작용. 다음은 무엇일까요? 다음 과일은 깨끗하고 초록색이며 아삭하고 설탕이 적습니다. 사람들은 이것을 안전한 선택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밤의 경련, 무릎 조임, 엉덩이 통증을 유발할 수 있는 무언가를 숨기고 있습니다. 청사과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청사과는 아삭하고 깨끗하고 자연적으로 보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 특히 노인들은 덜 달콤하게 느껴지기 때문에 더 건강한 선택이라고 믿습니다. 건강하고 저당분 간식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청사과가 미묘하게 피로, 뻣뻣함, 다리 통증을 유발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두 가지가 위협이 됩니다. 말산과 숨겨진 천연 설탕입니다. 먼저 말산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이 산은 청사과에 신맛을 줍니다. 젊은 사람들에게는 훌륭하지만 노화된 소화기에는 불쾌할 수 있습니다. 우리 장 내벽은 나이가 들면서 더 민감해지고 사과를 먹은 후 말산은 몸에 들어가 관절을 포함한 조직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일부 노인들은 심한 엉덩이 또는 허벅지 통증을 경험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발의 가벼운 열감이나 무릎의 조임을 느낍니다. 점진적으로 발전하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산이 축적되고 통증이 더 자주 발생합니다. 이제 설탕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청사과는 빨간색 품종만큼 달콤하지 않더라도 여전히 천연 설탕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설탕은 신진대사가 느린 노인들에게 혈당 변동을 유발합니다. 밤에 종아리 피로, 다리 경련, 아침 뻣뻣함 또는 계단을 오를 때 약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가장 어려운 측면은 청사과가 종종 간식으로 또는 심지어 취침 전에 날것으로 섭취되어 지속적으로 몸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매우 건강하고 순수해 보이지만 청사과는 노화된 몸의 걷기를 미묘하게 어렵게 만들고 관절을 뻣뻣하게 하며 저녁 시간을 더 불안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망고, 진정한 설탕 폭탄. 열대성이고 풍부하고 매우 달콤한 과일은 어떨까요? 사과처럼 기본적인 것이 이런 효과를 가질 수 있다면 많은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과일은 어떨까요? 진정한 설탕 폭탄인 망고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망고는 과즙이 풍부하고 부드러우며 거의 사탕 같습니다. 거의 모든 사람들이 이 과일을 좋아합니다. 특히 여름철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이것입니다. 망고는 관절 약화와 다리 통증을 경험하는 노인들에게 가장 해로운 과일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풍부한 천연 설탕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조금이 아니라 혈당을 급격하고 빠르게 상승시키는 상당한 설탕 폭탄입니다. 활동적이고 30세 미만이라면 몸이 종종 이러한 상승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60세 이후에는 신진대사가 변합니다. 그 설탕 러시는 인슐린 급등을 유발하고 이어서 급락을 유발합니다. 이것이 발생할 때마다 몸은 관절 깊숙이, 특히 발목, 엉덩이, 무릎을 둘러싼 부드러운 조직 내부의 염증을 생성합니다. 신경 문제가 있다면 발가락에 타는 듯한 통증, 지속적인 따끔거림, 저녁에 발 주위의 부기, 다리의 점진적인 무거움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망고는 가볍게 느껴지고 신선하게 느껴지며 실질적인 식사처럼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더 큰 부분을 섭취하기 쉬워 상황을 악화시킵니다. 그것이 속임수입니다. 가벼움의 느낌은 몸에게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설탕은 몸의 반응을 유발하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 설탕은 관절 통증, 느린 걸음걸이, 불안정한 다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많은 노인들은 망고를 천연 간식이라고 생각하고 먹습니다. 물론 천연이지만 약한 혈액순환과 노화된 관절에는 항상 안전하지는 않습니다. 다리 건강을 위한 최적의 과일. 이제 전체 그림을 보셨습니다. 건강에 이롭다고 칭송받지만 60세 이상에게는 단점이 있는 7가지 과일이 있습니다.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어떤 과일들은 그 반대 효과를 가집니다. 강하고 튼튼한 다리를 촉진하고 관절 통증을 줄이며 염증과 싸웁니다. 치료적인 대안과 노인들이 대신 먹어야 할 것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이제 피해야 할 과일을 알았으니 무엇을 먹을 수 있는지 이야기해 봅시다. 왜냐하면 올바른 과일을 섭취하는 것은 배고픔을 달래는 것 이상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몸을 치유합니다. 먼저 베리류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블랙베리, 라즈베리, 블루베리 등 이 작은 과일들은 강력한 항염증제입니다. 혈당에 부드럽고 항산화제가 풍부하며 설탕이 적습니다. 무엇보다도 특히 다리의 혈액순환을 개선합니다. 더 쉬운 이동성을 촉진하고 뻣뻣함을 줄이며 부기를 감소시킵니다. 다음으로 체리입니다. 하지만 적당히 섭취해야 합니다. 체리는 요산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되어 통풍과 관절 통증 발작의 가능성을 줄입니다. 아픈 관절을 진정시키고 무릎이나 발가락에 타는 듯한 통증을 완화합니다. 한 움큼의 체리, 많은 양이 아니라도 상당한 완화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아보카도가 다음입니다. 네, 사실 과일이며 건강한 관절에 가장 좋은 과일 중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내부 염증을 줄이고 관절을 완충시키는 수많은 유익한 지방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인슐린을 조절하여 혈당 변동 없이 꾸준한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쉽게 소화되는 것을 찾고 있다면 파파야를 시도해 보십시오. 이 부드러운 열대 과일은 염증을 줄이고 소화를 돕는 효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노화된 관절에 부드럽고 위장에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또한 배를 기억하십시오. 소량의 섬유질이나 단백질과 함께 섭취하십시오. 지나치게 달지 않으면서도 미묘한 단맛을 제공합니다. 다리에 과도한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몸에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이러한 과일들은 각각 여러분의 몸을 거스르지 않고 지지합니다. 불편함이나 부기를 유발하지 않습니다. 몸이 추구하는 활력, 균형, 평온함을 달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기억하십시오. 단순히 과일을 먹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나이에 적합한 과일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몸에 맞는 과일 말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의식적인 선택을 할 때 차이를 느낄 것입니다. 더 단단한 걸음, 더 부드러운 움직임, 더 맑은 아침. 여러분을 위한 메시지. 이제 몇 가지 현명한 마지막 말과 여러분을 위한 특별한 메시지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글을 여기까지 읽으셨다면 여러분은 미래, 힘, 건강에 관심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점을 분명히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여러분이 변화하기에는 너무 늦지 않았습니다. 아직 회복할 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일에 혼자가 아닙니다. 노화는 어렵습니다. 통증, 뻣뻣함, 넘어질까 봐하는 두려움이 점진적으로 발전하여 때로는 몸이 사라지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이것입니다.
극단적인 조치 대신 현명하고 겸손한 조정을 통해 통제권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한 끼 식사, 한 가지 과일, 한 번의 결정으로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논의한 과일들은 본질적으로 해롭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건강에 더 이상 최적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노화가 포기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더 현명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의식적으로 식사하고 근력, 순환, 관절을 지지하는 음식을 선택하기 시작하면 차이를 느낄 것입니다. 통증이 줄어들고 유연성이 더해지며 아침이 더 부드러워지고 발걸음이 더 가벼워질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목표이지 두려움이나 제한이 아닙니다. 이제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오늘 무엇을 배웠고 어떤 변화를 준비하고 있는지 댓글 섹션에 알려주십시오. 우리가 공유할 때 모두 성장함으로 서로 돕도록 합시다. 이 영상이 유용했거나 조금이라도 눈을 뜨게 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건강을 변화시킬 수 있는 정보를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하십시오. 나가기 전에 알림을 켜십시오. 이 영상이 유용했다면 1분을 입력하십시오. 그렇지 않다면 0분을 입력하십시오. 여러분의 댓글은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강하고 경계하며 여러분의 다리가 여러분의 독립성을 지탱한다는 것을 결코 잊지 마십시오.